그 물 튀어나올 수 있다. 조심해. 뜨거운 물이다. 그거 왜 풀어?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맞아, 맞아. 좀 무거운 애로 툭툭 치면서 제 금색과 제 떨어뜨려줘야 돼. 네. 팍 때려, 팍. 어, 떨어졌다. 그렇지. 저 밑에 구멍 봐봐. 밑에 구멍.
네.
막혔어, 안 막혔어? 확인해봐. 중간 구멍.
중간,
안 막힌 것 같은데?
네.
안 막힌 것 같지? 저 다른 육각 얇은 걸로 한 이 밀리미터짜리나 이런 걸로 한번 쑤셔봐. 중간에 들어가?
들어가다가 좀 많은 느낌.
그 옆에 구멍 말고 그건 어 이제 들어가네.
음, 좀 들어간, 아, 네, 들어가. 네. 네.
거기 막혀 있었던 것 같은데?
옆에 구멍도.
어, 옆에도 쑤셔. 쑤셨어?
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아까 전에 물 틀어서 확인한 거 있지?
네.
그거 다 다시 한번 해야 돼.
물 틀게요.
어. 게이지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안 틀렸는데. 틀었어? 틀었다고?
네. 물 또 틀까요?
커피 머신 적혀있는, 커피 적혀있는 거 틀었어?
아, 커피
응.
물 안 나온다. 이 게이지 올라갔는데 물이 안 나온다. 이러면 이제 급수 쪽에 여기 밑에 요 부분에 그 헤드로 올라오는 어, 찬물 쪽 여기가 저기가 예.
일단 잡을까요?
지금 뜨거운 물 쪽은 깨끗한데 보면 뜨거운 물 쪽은 안 막혔는데 열교환기 이쪽에 아래쪽 얘, 얘, 얘 관이 flow meter 쪽이 막힌 것 같아. 이쪽 얘가 얘가 막힌 것 같아. 일단은 헤드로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걸 왜 확인하냐면 여기 솔밸브를 깠는데 물이 안 나왔지.
네.
물이 나왔으면 아까 말했지만 이제 헤드 쪽으로 헤드 쪽으로 점검을 해야 되는 거고, 솔밸브나 솔밸브나 헤드 쪽으로 점검해야 되는데 솔밸브도 깨끗해.
네.
이 정도면. 그지? 완전 구멍 막힌 게 없잖아.
네. 네.
그지? 깨끗한데 구멍 안에 잘 뚫려 있는데 어, 물이 안 나온다. 물 틀어봤는데 물이 안 나온다.
네.
그러면 이제 어, flow meter 쪽에서 이 솔밸브 쪽으로 물이 안 넘어온다는 뜻이거든.
네.
그지? 그럼 flow meter 얘 까서 확인해 봐야지. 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물이 오나 안 오나. 물이 오나 오나는 확인해야 돼.
네.
당겨. 얘는 이쪽 손은 고정이기 때문에 이쪽 손보다는 저쪽 손에 힘을 줘야지. 그렇지. 풀린 것 같은데? 안 풀렸어? 얘가 지금 사이즈 안 맞는 거 아니야? 풀렸어? 사이즈 안 맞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머리가 안 들어가네. 이렇게 안 되잖아. 그러면 여기 바이스로 물어서 봐야지. 각이 안 나오잖아.
네.
그러면 얘도 풀어버리든지 아니면 바이스로 물든지, 어, 아니면 얘를 힘으로, 힘으로 순간적으로 팍 때려버리든지 뭐 셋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줘봐.
네.
각이 안 나오니까 각을 좀 만들어야 돼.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각을 얘를 놔봐야지. 응, 나오네. 이거 다 고정하고, 어, 저거 밀면 되잖아.
네.
당기는 각을 맞춰가지고. 그렇지. 음. 이제 얘, 얘가 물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돼.
네.
근데 물이 좀 비치는 거 보니까, 물이 좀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쪽까지는 물이 오는 것 같아. 그지?
네.
그럼 얘 살짝 이렇게 꺾어 가지고 여기 아까 종이컵, 아, 또 얘 물 한번 틀어보는 거야.
네.
물 틀어봐.
음.
근데 바로 꺼야 된다.
네.
틀자마자 꺼 이러면 꺼야 된다.
어, 나오네. 틀어봐. 세게 튼 거야?
네.
최대로 튼 거야?
네.
꺼봐. 야, 물이 너무 쫄쫄쫄 나온다. 나 이까지는 오긴 오네. 이까지 오긴 오는데, 어, 너무 쫄쫄쫄 나오네. 그러면, 자, 저 밑에 안 나오는 게 이제 거의 이제 맞아 떨어져 가네. 일로 와봐. 요거 얘 풀어. 얘랑, 얘랑, 얘 풀어서 아래쪽 시야, 시야 확보를 해보자. 날, 날카로우니까 조심하고. 큰 걸로 해. 우리 큰 거 있잖아. 어. 응. 안 헷갈리게 잘 담아놓고. 어, 플로 밑에서 오는 얘가 막혔을 확률이 높아.
네.
그지? 얘 불러가지고 물 틀어봐야 돼. 여기는 다시 잠그고. 여기는 다시 잠그고. 팍 쳐. 팍. 그렇지. 막혔는지 빼봐. 그 구멍 제껴봐봐. 아, 여기 막혔네. 그, 여기 뚫어줘야 돼.
네.
막혔네. 찾았다. 꺾어서 봐도 돼.
바꿔봐요.
이렇게 뒤로 봐봐, 막혔잖아. 이게
네.
꽉 막혔지.
네.
저기 뚫어줘. 여기 그러면 저기도 뚫어주고 요 밑에도, 요 밑에도 뚫어줘요. 여기, 여기도 막혔을 거야. 양쪽 뚫어주면 돼. 막 후에 파.
이게 수압이 약해, 이게 흐름이 약해서 그래. 그러면 물이, 뜨거운 물이 고여있는 그 약간, 그냥 옛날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 우리가. 고인 물 썩는다.
네.
고여서 그래. 저기 고여서 그래. 그러니까 그만큼 물살이 힘이 약하니까 저기 고이니까 저기 막히는 거야. 그래서 필터를 주기적으로 안 갈아서 이 물살이 약해진 거야. 아까 물 쫄쫄쫄 나온 거 봤지?
네.
응, 그래서 막힌 거야. 잘 들어가? 응.
약간 들어가다 마는 느낌이에요.
들어가다 마는 느낌? 음, 이제 나오네. 아, 스케일 국물 나오네. 스케일 국물. 한 그릇 해. 음, 그 모아서 성은이죠. <laughs> 어, 꿀맛, 그렇지.
꿀맛?
어, 꿀오설이잖아. 응. 성은한테 주자. 이거 다 녹취, 노, 이거 다 녹화되고 있다. 성은한테 전, 전달해줘야 돼. <laughs> 어.
여기 안에 고인물은 이제
고인 거는 위에 연결하고 물 트면 뚫려 나오겠지. 플로우 미터부터 연결하고. 음, 이제 나온다. 꺼, 꺼. 음, 음, 나왔어. 그리고 이제 재조립.
유튜브 올라간다.
유튜브요?
응. 동의해 빨리.
네?
동, 동의해.
동의요? 아, 네.
응, 크게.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뭐라고?
<laughs> 동의, 동의, 네.
동의한다고? 응. 내라 했다.
네. 아, 좀 부끄럽긴 한데.
부끄럽다고? 어, 그럼 다음에는 이제 다음 주부터 마스크 벗어도 된다는데 마스크 벗은 얼굴 올려줄게.
괜찮아요.
응.
영광이네요.
영광이야? 알았어. 일단 오소리한테 노출을 먼저 시켜주고. 아까 뭐라고 뭐라 했지? 오소리 먹인다 그랬지?
아, 오소리 짱.
어. <laughs> 아, 오소리 짱?
네.
음. 그건 안 찍고 있었어. 음. 자, 이제 솔밸브 다시 연결해주고. 자, 여기 구멍 나 있는 방향하고,
네.
자, 여기 구멍 나 있는 방향하고 이렇게 잘 맞춰야 돼요. 네, 잘못 맞추면 물이 안 나오는 증상이 생기니까. 이렇게 전, 전기 함부로 손대지 마.
전기요?
어.
네.
그 전기 약간 흐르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 짜릿하다. 조심해서 만져. 그 작업하다가 왜 저기 흰 색깔 콘덴서 보이지?
네.
쟤는 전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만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네.
그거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앞으로 딱 밀어주면서 이렇게 딱 고정하고, 그래서 이렇게 딱 잡고 해야지. 안 그러면 잘려버린다. 안 흔들리도록. 그러니까 나중에 설명해 다시 해줄게, 해주겠지만 이게 배관이 일자로 딱 들어가고 있는 순간에서 쪼아야 되지, 덜렁덜렁 거릴 때 쪼으면 앞에 머리가 씹혀버려.
네.
뒷나사에.
네.
그러면 그 새기 시작하면 엄청난 후회를 할 것이다. <laughs> 왠지 알아? 일 분이면 될 거를 그것 때문에 이틀이 걸릴 수도 있어.
네.
삼 일이 걸릴 수도 있고. 그 배관 씹히면 용접해야 되는데 머리 못 찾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처음에 좀 빨리 뛰어가지고 메꾸라로 맞고 네가 배관 만들어가서 다시 와서 다시 해줘야 돼.
네.
그러니까 이게 일 분에 네가 집중을 하면 되는 건데 그 손 안 잡고 쪼는 순간 니는 이틀이란 삼 일이라는 시간을 소요할 수도 있어.
네. 네.
음.
그나마 메꾸라로, 메꾸라로 그나마 메꾸고 다음에 와서 조치해주면 되는데 도망가는 엔지니어들이 있어.
네. 음,
음. 해결 방법을 모르면 그렇게 도망가는 친구들이 있지.
음.
그래서 메꾸라를 가지고 다녀야 돼. 도망가는 친구들 많아. 의외로 사고치고. 어. 그거는 있는 힘껏 쪼아도 돼. 안 부러져. 거기는 안 부러져. 부싱은 웬만하면 안 부러져. 그 손 여기 팍 넘어가면서 손 째진다. 여기 조심해라.
네.
응, 됐어. 이쪽도 좀. 이런 거 쪼을 때 좌우 밸런스 맞출 때 한쪽 다 쪼고 한쪽 쪼으면 한쪽이 들려버려.
네.
그래서 제대로 안 들어가거든.
네. 아, 양쪽.
그래서 한 삼분의 이 쪼고 나머지 쪼고 나머지 쪼고 이런 식으로. 그래야 양쪽 밸런스가 맞아. 그리고 쪼을 때 끼끼 소리 나, 나면 멈춰야 돼.
네. 네. 네.
그거는 안에 지금 수평이 틀어졌다는 거야. 나사산 안에.
네.
그럼 나사산이 깨져.
네.
그러니까 뭐 속된 말로 야만한다 그러지. 근데 그거는 뭐 일본 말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여튼 뭉개져 안에가.
네.
그러면 원치로 다시 안 돌아가. 얘 뭉개져서 부싱 바꾸기 전까지는 잘라서 용접해야 돼.
네.
그러니까 뭐 끼, 끼 이런 소리 나면 더 이상 쪼으면 안 돼. 그 뭔가 잘못됐다는 뜻이야. 뭔가 저쪽이 너무 꽉 쪼아가지고 이쪽 밸런스가 무너졌다는 뜻이지.
네.
응. 저 지금도 자꾸 습관적으로 배관을 안 잡네.
어, 잡을,
아, 잡은 거야?
아,
어, 응. 그래, 내가 잘못했네.
아니,
<laughs> 어, 우리 네가 우리 막내가 잘못했으니까 누구 뭐라 해야 되나? 우리 오소리를 뭐라 해야 돼.
오소리.
어, 오소리 때려야 되겠네. 어, 그래. 어, 그래. 일부러 자, 일부러 잘못하고 있는 거지. 오소리 맞으라고.
네, 지금 마사지가 필요하실까 봐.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못 일어날 수도 있는데, 마사지를. <laughs>
휴가? 강제 휴가?
어, 그렇지. 강제 휴가. 아, 영원히 못 일어날 수도 있는데. <laughs> 응. 아, 내가 그러면 환생을 시켜주는 거네. 그지? 아, 이제 됐으니까 물 틀어보고 물 나, 새는 거 있는 거 확인하고.
어,
틀었어? 어, 올라간다.
더 틀어볼까요?
어, 어, 다 틀어. 새는 데 없네. 그 수압이라는 건 작게 튼다고 압이 약한 거 아니야. 다 틀어나 작게 틀어나 압은 동일해. 막혀 있으니까. 응. 어, 왜 내려가 다시? 압이 다시 내려가는데?
다시 틀어볼까요?
잠갔어?
네.
어, 틀어야지. 응, 그렇지. 틀어놔.
네.
응, 틀어놓고 이제 제대로 되는지 확인해야지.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봐. 고친 거, 고친 거 제대로 나오나 확인해야지. 저, 저 컵 가져와. 여기 저기 컵이. 응, 응. 왼쪽 거 추출 버튼 눌려갖고, 지금 말고 좀 이따, 어, 자, 어, 추출 버튼 눌려서 추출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확인해봐. Oh my god, 안 나온다. 잠깐만. 자, 다 됐다고 생각했는데 물이 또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어, 아까 전에, 어, 여기 뚫어, 요, 요쪽에 뚫어, 요쪽에 안 막힌 거 아니었고, 요 밑에, 밑에 쪽 막힌 거 있죠? 밑에 쪽 막힌 거 뚫었고, 그러면 그까지 가는 물, 여기도 막혔다는 뜻이. 요까지, 여기는 확인했는데, 여기는 확인 안 했는데, 어, 여기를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풀어줘봐. 네, 이쪽은 물은 넘어간 거 보니까 이쪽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장착을 하고, 아까 요거 하나 안 풀었는데 여기인 것 같습니다. 운이, 운이 없었네. 물 틀었는데 여기도 물이 안 오는 거 보니까 저 밑에 거, <laughs> 밑에 거 풀어야 될 것 같아.
틀어볼까요?
어, 틀었지?
네, 틀었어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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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막혔나 보네. 저기. 저기도 막혔나 보네. 아, 운이 나쁘네. 확인해 보니, 어, 여기 대롱 들어가 있는 거, 어, 여기 안에 대롱 들어가 있는 얘가 완전히 막혔습니다. 요거 뚫어서 다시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다 뚫었고 물 넣었고, 잠깐만 다시 켜가지고 이제 물 좀 내려서 추출해봐. 어, 잘 뚫어서 잘 나옵니다. 끄고, 물 잘 나오죠. 자, 아까 요 밑에 관, 그거 막힌 겁니다. 아, 이제 뚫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마무리 조립, 조립하고 저희는 철수하겠습니다. 자, 바리스타 곽쌤 채널. <laughs> 네, 감사합니다.